스데반은 그리스도의 역사상 최초의 순교자입니다. 그가 어떤 계기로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되었는지, 어느 지역 출신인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는 그가 그리스어를 말하는 유다인 집단에 속해 있을 거라고 추정합니다. 그런데 이들 그리스어를 말하는 유다인들은, 다시 말해 헬레니즘계 디아스포라 유다인들은 히브리어를 말하는 유다인들, 즉 팔레스틴에서 태어나 아람어를 말하는 유다인들과 갈등을 빚었습니다. 그리스어를 말하는 유다인들이 히브리어를 말하는 유다인들과 갈등을 일으키게 된 배경에는 그리스어를 말하는 유다인 과부들이 구호 음식을 나누어 받는 일에 소홀히 여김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왜 이들 유다인 과부들이 특별히 구호 음식에 의존해야 했었을까요? 그 배경에는 노년이 된 남편들이 자신의 죽음을 예루살렘에서 맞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이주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홀로 남게 된 그리스어를 말하는 유대인 과부들이 소홀히 여김을 받은 것이죠. 히브리어를 말하는 유다인들이 그들을 차별했기 때문입니다. 다름이, 이 경우 언어의 다름이 차별의 이유가 된 것입니다. 같은 유다인이지만 언어가 다르고 출신 지역과 성장 배경이 다르다는 것 때문에 차별을 받은 것입니다. 이런 갈등을 해결하려고 예수님의 열두 사도는 역할 분담을 제안합니다. 사도들은 기도하는 일과 말씀을 증언하는 일을 헌신하고 제자들 가운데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일곱 사람을 뽑아 구제에 힘쓰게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일곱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오늘 우리가 주목하려고 하는 스데반입니다. 사도들은 이들에게 안수를 하여 기도했고, 스데반은 은혜와 능력이 충만해서 백성 가운데 놀라운 일과 큰 기적을 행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른바 리버디노 회당, 곧 리비아인들의 회당에 속한 몇 사람들이 스데반과 논쟁을 벌였습니다. 그 논쟁의 쟁점이 무엇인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다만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으로써 논리가 궁색해진 그들이 사람들을 선동하고 거짓 증인들을 내세워 스데반이 모세와 율법을 모독하고 하나님을 모독한다고, 거룩한 예루살렘 성과 율법을 거슬러 말한다고 비난합니다.
공회에 끌려가 대제사장의 질문을 받은 스데반은 아브라함에서 솔로몬에 이르는 이스라엘의 긴 역사를 설명하면서 하나님은 사람의 손으로 만든 건물 안에 살고 계시지 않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성전 중심의 유다교에 대한 도전이었죠. 그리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보내신 예언자들을 박해하고 배반하여 죽였고 천사들이 전해준 율법을 받기만 하고 지키지는 않았다고 비판합니다. 그러나 이들 대제사장들과 선동된 대중의 비난은 스데반이 예수님의 가르침의 연장선상에 있다는 것을 반증합니다. 율법을 거슬러 말한다는 비난은 율법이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지 사람이 율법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 그리고 안식일에 병자들을 고치신 예수님의 가르침에 스데반이 충실하게 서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침내 격분한 히브리어를 말하는 유다인들이 이를 갈며 스데반을 성 바깥으로 끌어내 돌로 쳐 죽입니다. 그 후에 경건한 유다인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그를 생각하여 몹시 통곡했다고 합니다. 본래 유다교 전통에 따르면 돌로 처형당한 사람들을 위해서는 누구도 곡을 해서는 안 되었고 심지어는 자기가 마련한 무덤 안에도 묻힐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건한 사람들이 몹시 통곡했다는 것은 스데반의 죽음이 억울한 죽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현장에 한 청년이 서 있었습니다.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인 증인들은 사울의 발 앞에 그들의 옷을 벗어놓았던 것이죠. 그리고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것을 본 사울은 그가 죽임을 당하는 건 마땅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리스도인을 박해하기 위하여 집집마다 찾아 들어가 남자와 여자를 가리지 않고 끌어내 감옥에 보냈다고 합니다. 바로 이 사건 이후에 사울의 극적인 회심 사건이 등장하고 나머지 사도행전의 기록은 전적으로 사도 바울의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교 역사상 최초의 순교자, 위대한 한 이방인 선교사 스데반의 선교와 죽음은 사도 바울이라는 인물의 등장을 예비하는 사건으로 축소된 것이죠. 스데반은 예수님을 목격한 사도들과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믿었던 그리스도인들을 잇는 선구자, 은혜와 능력이 충만해서 백성들 가운데서 놀라운 일과 큰 기적을 행한 지혜와 성령으로 말해 누구도 당해낼 수 없었던 위대한 이방인 선교사였지만 그는 바울의 그늘에 묻힌 그리스도교 역사상 이인자의 자리에 머물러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스데반만이 아닙니다. 성서에서 우리는 수많은 이인자를 만납니다. 야곱의 그늘에 묻힌 장남 에서, 모세의 그늘에 묻힌 그의 형 아론, 목동 다윗과 살아남았더라면 아버지 사울을 이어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되었을 요나단. 그러나 또한 역사 속에서도 우리는 한나라의 유방과 장량, 태조 이성계와 정도전, 프랭클린 루즈벨트와 누이 하오, 그리고 모택동과 주은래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인자라고 하면 일인자의 뒤에 숨어 권력을 실질적으로 향유하는 모략가나 최고 권력의 눈치를 보면서 굵고 짧게 살기보다는 가늘고 길게 살기를 선택한 기회주의자로 흔히 생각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이인자 연구는 역사의 이인자를 서열화해서 평가할 수 없다. 다만 그 기능과 역할의 차이에서 평가해야 한다는 점에서 일치하고 있습니다. 주은래, 인민의 총리로 인민이 사랑하고 인민의 총리로 인민을 사랑하고 총리와 인민이 동고동락하며 인민과 총리의 마음이 이어졌다. 천안문 광장에 세워진 주은래 추도 시비의 글입니다. 천팔백구십팔 년 비교적 부유한 집에 자라나 아주 일찍이 일본과 프랑스 유학을 마친 중국 최고의 엘리트. 그러나 농촌 출신의 가난한 배경을 가졌던 모택동, 평생의 혁명의 동지로 산 사람이지요. 주은래 없는 모택동과 중국 혁명 상상할 수 없습니다. 오늘의 중국도 주은래 없는 오늘의 중국 상상할 수 없죠. 천구백삼십육 년 나라가 일제에 의해서 짓밟히고 있는데 국민당과 공산당이 분열되어 다투고 있을 때 서안에 머문 장개석을 붙잡은 장학량의 쿠데타, 그의 목숨을 살려두고 반란을 일으킨 장군들을 설득하고 국공합작을 이루어 항일 통일 전선을 이룩하게 한 것도 주은래의 역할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총리로 발탁되어 새로운 중국의 뼈대를 닦은 것도, 천구백오십 년 중소동맹조약, 천구백오십사 년 한국전쟁과 월남전쟁에 관련된 제네바 회담 성사, 천구백오십오 년 반둥의 아시아 아프리카 회의를 성립시켜 중국이 제삼 세계에 대한 지도력을 확보하게 한 것도 그의 공로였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십 년 동안의 광란의 문화 대혁명 속에서 서한을 지키고 자금성을 지키고 광란의 눈먼 문화 대혁명을 잠재우면서 새로운 중국을 탄생시키기 위하여 등소평을 예비했던 것도 주은래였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닉슨과 모택동의 회담을 성사시키고 천구백칠십오 년 월남전을 종식시킨 파리회담을 성립시킨 것도 그였습니다. 오늘의 중국이 개혁개방의 길로 나갈 수 있도록 그 초석을 깔아준 이도 주은래였습니다. 그는 실로 정치, 외교, 행정, 군사, 경제, 문화 뭐 모든 면에서 가장 뛰어난 지도력을, 어쩌면 모택동보다도 더 위대한 지도력을 가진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나 주은래가 진정으로 충성을 바친 대상은 모택동이 아니라 중국 인민과 국가였습니다. 주은래는 자신의 죽기 전에 오 년 동안의 방광암으로 고통을 당하면서도 그 어떤 중국의 위대한 지도자보다 더 많은 일을 해냈습니다. 그리고 그가 죽기 전 이런 유언을 남겼습니다. 내가 죽거든 내 유해를 화장해 조국 산하에 뿌려달라. 그리고 천구백칠십육 년 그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유해는 유언대로 화장의 등소평이 비행기를 타고 직접 전국을 돌며 주은래가 모택동과 함께 대장정의 길에 올랐던 곳곳마다 그의 피와 땀과 눈물이 배인 곳마다 그의 재를 흩뿌렸다고 합니다. 그가 죽었다는 소식이 알려졌을 때 유엔은 조기를 내걸었습니다. 중국의 혁명 원로들의 유골이 안치되어 있는 팔보산 혁명 공묘에 단 한 사람의 무덤이 없는데 바로 자신을 화장하여 재를 뿌리게 한 주은래 묘입니다.
인민에 대한 사랑과 진정한 혁명에 대한 꿈으로 평생을 산 중국 혁명의 이인자 주은래는 그렇게 갔습니다. 그의 마지막 말, 자기를 간호하는 치료하는 의사 선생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이제 선생님은 내가 있는 곳에서 할 일이 없으니 다른 동지가 있는 곳으로 가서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유해를 화장해 중국 땅 돛에 뿌려 자신을 위해서는 죽어서도 땅 한 평 남기지 않은 혁명가. 그는 중국의 위대한 이인자였습니다. 그가 죽기 직전 그의 병상을 찾았던 모택동, 친구, 그대가 나를 떠나면 나도 곧바로 당신을 따라가겠네. 그의 말대로 모택동도 주은래 사후 팔 개월 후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스도교 역사상 최초의 순교자 스데반도 그리스도교 역사에 남는 제이인자였습니다. 위대한 선교사 바울의 그늘에 가려져 있었죠. 그러나 스데반과 헬라를 말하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의 역할을 결코 과소평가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그리스도교는 바울의 회심과 활동 훨씬 이전에, 스데반의 박해 이전에 이미 예루살렘을 벗어나 삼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다마스쿠스에 전파되어 있었습니다. 다마스쿠스, 안티오키아, 에베소, 로마의 그리스도교 공동체의 시초는 바울에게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의 회심 이전까지 초기 그리스도교 선교는 예수님의 열두 사도들과 스데반과 빌립 같은 그리스어를 말하는 디아스포라 유다 그리스도인들에 의해서 가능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교에는 주연과 조연이 따로 없습니다. 하늘나라에서는 모든 사람의 꼴찌가 되어서 모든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 가장 큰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사에서는 꼴찌들이 첫째가 되고 첫째들이 꼴찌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대제사장들과 백성들의 장로들보다 세리와 장녀들이 오히려 먼저 들어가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이등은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다. 오래전에 삼성의 광고 카피였습니다. 달에 첫 발을 내디딘 암스트롱은 기억하지만 그보다 십오 분 후에 달에 첫 발을 내디딘 올드린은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대서양을 처음 횡단한 린드버그는 기억해도 그보다 이 주 늦게 횡단한 챔벌린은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남극점을 정복한 노르웨이의 아문젠은 기억해도 사투크 때 그보다 한 달 늦게 남극을 정복한 영국의 탐험대장 스코트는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다는 내용의 광고였습니다. 무한 경쟁 세계에서 세계 일류를 지향하는 세계 기업 삼성다운 상업적 광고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세상은 일 등만 기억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일 등이 되기를 원한다고 모두 다 일 등이 되는 것도 아니고 일 등이 다 성공하는 것도 행복한 것도 아니죠. 여러분, 일 등 없는 이 등 상은 있어도 이 등 없는 일 등 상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박완서 씨의 수필 꼴찌에게 보내는 갈채 천구백칠십칠 년작 기억하십니까? 마라톤 경기 때문에 버스가 움직이지 못하고 버스 안에 갇힌 화자가 알고 보니까 마라톤 경기 때문에 버스가 못 간다는 걸 압니다. 차장에게 부탁하여 내리지요. 마라톤의 마지막 결승점에 골이 나는 사람을 보고 환호하는 군중들을 보기 위하여 도로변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라디오에서 이미 우승한 선수가 결승골을 통과하고 온 사람들의 축하와 환호를 받는다는 뉴스를 듣습니다. 실망합니다. 맥이 빠지죠. 승리자의 얼굴을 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비참한 꼴찌의 모습을 보고 싶었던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인적도 한산한 별로 사람도 없는 길거리 저 끝에 파란색 유니폼을 입고 달려오는 한 마라토너를 봅니다. 숨가쁘게 힘이 빠져 겨우 달려오는 그 꼴찌 마라토너를 보았을 때 화자는 그는 여태껏 그렇게 정직하게 고통스러운 얼굴, 그렇게 정직하게 고독한 얼굴을 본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모든 환호와 영광이 온통 일 등 우승자에게만 쏠려 있는데 아무런 환호도 영광도 없는 길, 아니 관중조차 없는 그 길에 홀로 달려가고 있는 그가 위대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우리 한국교회가 오일팔 민주화 운동 기념주일, 어버이 주일로 지키는 주일입니다. 생각해보면 오일팔 뿐이겠습니까? 모든 역사적 변혁 운동의 주체이자 희생자들은 이름 없는 민중, 무명 용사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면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모든 어버이들은 우리 자녀들의 영원한 이인자입니다. 어린 자녀들에게는 한때 일인자로 비쳤을지 모르죠. 그러나 어버이는 언제나 자녀들의 뒤에 있는 이인자, 마라톤의 페이스메이커입니다. 역사의 진보를 위해서 자신을 바친 이름 없는 민중이건 오직 자녀 하나 잘되기를 기도하면서 자녀를 위하여 환호와 영광도 없는 길을 정직하게 고통스럽게 정직하게 고독하게 달려간 우리 모두의 어버이, 영원한 이인자, 위대한 꼴찌들을 위한 오마주. 그 오마주는 골고다의 십자가에서 절정에 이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하나님, 그분이 이 세상 모든 꼴찌들의 영원한 희망입니다. 기도합시다. 집 짓는 자들이 버렸으나 모퉁이의 머릿돌이 된 돌처럼 버림받은 죄인인 우리를 택하시어 왕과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 되게 하신 주님, 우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주님의 놀라운 빛 가운데로 인도하신 주님의 업적을 우리가 선포하게 하시옵소서. 은혜와 능력이 충만하여 놀라운 일과 큰 기적을 행한 스데반처럼 우리도 지혜와 성령으로 주님을 증언하는 신앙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